요즘 들어 팀 카톡에서 자주 싸우는 한마드와 가영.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싸워가던 그 둘은 결국 서로 소원권을 걸고 내기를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고, 그걸 본 일명 유미새 석공은 둘의 싸움을 바로 컨텐츠화 시키게 되는데.
먹이가 바뀐다는 어떤 게임일까? 먹이가 바뀐다는 일정 시간마다 계속해서 impostor가 바뀌는데 여기서 impostor는 포식자, 시민은 피식자라고 칭한다. 각 피식자들은 피식자의 발악이라는 아이템으로 포식자나 다른 피식자를 멀리 밀칠 수 있고, 포식자는 시간이 다 되어 역할이 바뀌기 전에 피식자들을 잡아야 한다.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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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야, 재민아, 너 아이템 설명 빠뜨린 것 같은데?
네, 왜요? 아, 맞다. 아이템에 대해 설.
아, 맞다. 아이, 아유, 안 돼. 야, 잠시만. 왜 내 목소리 점점 작아지냐?
다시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야,
이 게임 속에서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시간을 멈추는 더 월드처럼 엄청나게 유용한 아이템도 있지만 깔깔유머 모음집처럼 전투나 도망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정말 여기서 설명 마치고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저 장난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 트롤 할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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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왜 왜 왜 왜 왜
자, 시작합시다.
우리끼리 팀 할래? 우리끼리 팀 할래?
아, 그럼, 아, 나쁘지 않은데? 어, 시작하자, 일단.
어 잠깐만.
야, 잠깐 설명,
아, 나 쟤랑 팀하기 싫어요.
잠깐만. 와.
뭐 할래, 얘들아? 골라봐, 골라봐, 골라봐.
Rich
뭐 할래, 맵?
아, 저 집 하고 싶어요, 집.
house rich house rich house 리 rich house 하자.
그래, 아니, 그냥 랜덤, 랜덤으로 할래, 랜덤?
리 랜덤으로 하자. 랜덤.
자, 그럼 기본 모드로 할게요.
랜덤.
기본 모드.
아, 잠시만. 여기 설정할 수 있나 본데?
오, 오. 암살자 on하자. 암살자.
암살자 off해. 아니, 우리, 우리 일 대일인데 뭔 암살자야.
안
암살자 하면 안 돼.
아니 암살자 있어야지. 아. 암살자 있어야 개꿀잼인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 나 왜, 나 왜, 나 왜 죽은 사람으로 시작하냐?
<laughs> 석공님만 따라다녀야지.
나 왜 가, 나 갑자기 간전자 됐는데, 리켜?
오지마, 더 월드!
안 돼! 잠깐만, 뭐야.
어, 어,
저리야! 이겼다!
아,
어, 맞아.
나 이겨줬잖아 내가.
됐네, 됐네.
이제 마드가 이제 마드가 있으니까 저 이제 트롤 할게요.
어, 맞아, 맞아. 아, 지나가지 마세요.
자, 이제 번개.
어, 귀엽다, 이거. 정말 귀엽다.
마드 있으니까 나 트롤해도 되겠다.
도망가, 도망가.
뭘, 뭘, 뭘 자꾸 팀, 팀장이라고 저희 팀이에요.
아이, 도망가라고, 도망가.
자,
정신 차려.
어?
<laughs> 도망가.
어, 야, 이거, 이거, 더 월드가 뭐인 건데?
어, 너
그거 멈,
어 원래 그거 시간 멈추는
월드.
멈춤.
거야.
시간이 멈춤.
시간 멈추는 거임.
그래서,
네, 이-
어어어, 석권이, 석권이.
벌써 누구야? 벌써 누구야? 어, 씨, 에릭이다, 에릭이다.
야, 보리야, 보리야, 날 때리지 말고, 날 때리지 말고.
에릭이다, 에릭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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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이야.
날 때리지 말고.
아, 야, 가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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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영이다. 어, 에릭이다.
아니, 야, 이거야?
어?
누구야?
어? 아, 잡아, 잡아, 잡아. 연마탄.
그,
야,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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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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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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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테카이. <laughs>
어,
꺼져.
일단 도망가, 무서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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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거저.
아, 에,
와봐, <laughs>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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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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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ld. 더
World, world, world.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world, world, world. World 써, 월드 써.
어,
어, 어, 어.
글로 갈게, 일로 갈게, 글로 갈게, 글로 갈게.
아니야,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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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마다라, 마다라.
와, 와. 어, 나 죽습니다. 나 죽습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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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 밑 때려봐, 때려봐.
어, 때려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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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볼게.
야, 그냥 주먹으로 패, 주먹으로 패, 주먹으로 패, 주먹으로 패.
어, 석권이 살려주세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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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일로 와. 가영 너도 일로 와.
어, 나이스, 나이스, 석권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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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영 너도 일로 와.
석권이 죽여!
일로 와.
석권이 죽여!
어머, 어머.
석권, 가, 나이스!
어, 뭐야?
석권이 죽여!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죽여, 죽여! 나이스!
앞서 본 영상 그대로 삼 라운드에 가영팀은 광탈하게 되었다. 그로 인해 영상 분량이 터무니없이 작아진 상황. 이때 위기감을 느낀 에릭과 석공 이둘은 흔히 말하는 무떠를 하자는 의견을 내게 되고 한 도마뱀의 강력한 반발이 있었지만 다행히 원콜을 얻어내 다시 싸우게 되는데,
뭐야 여기? 어, 냠냠.
아, 잠깐만.
이거다.
안 돼, 내 건데. 이거 그냥
이렇게 쓸모없는 것 같은데 부스트 연구.
도망갈. 일단 도망가서.
어, 일단
이게 뭘까요?
오!
어, 아버지 소랑구동님.
어, 소라고동님 다시 한번 물어봐.
뭐야, 이거? <laughs>
다시 한번 물어보라.
개, 개쎄, 개, 개 싸가지 없는데?
이 때릴 수 있나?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안녕?
안 때리네.
뭐냐?
나 때리면 안 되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 돼? 뭐가 안 되는 거야?
어!
어, 어, 어.
어, 되겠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니가 누군데? 니 뭐 쓸지? 니 뭐 쓸지?
네가 뭐 할 수 있지?
니 뭐 쓸지?
네가 뭘 할 수 있지? 네가 뭘 할 수 있지?
뭐 쓸지? 니 뭐 쓰는데?
네가 뭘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는데?
이거 뭐야 저거? 이거 뭐야? 저 뭐야?
어, 뭐야?
아, 일단, 일단, 아, 그냥.
아!
어, 뭐야, 또 난데?
아,
아, 피했다. 맞어, 맞어. 내가, 내가 어그로 끄는 중.
피한 게 아니라 맞았는데.
내가 어그로 끄는 중.
아니, 좀 맞아! 맞아! 아니, 어,
<laughs> 아니, 저거 뭔데 못 잡는 거 싫어?
어, 떨구네?
응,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아, 까비. 응, 안 돼. 응, 안 돼. <laughs> 안 돼.
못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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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못하죠, 응, 못하죠, 응, 못해, 응, 못해, 응, 못해, 응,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월드 쓸까요?
응, 안 돼, 응, 안 돼.
어.
어, 어.
이- 이거 뭐, 어떻게 된 건데, 그래서.
어, 씨.
아!
잘 가요.
<laughs>
이겼는데, 우리가?
저기, 아, 아니!
근데 불이 내가 봐야지. 잘 가라.
아,
뭐야, 여기 넓은데, 여기? 엄청 넓은데, 여기?
우와, 짱?
맵이 여기 엄청 넓어서
짱축이 저 잘했는데요, 이거? 잠깐만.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좀 많이 넓어.
재밌겠다.
오히려 재밌지.
근데 저기 밑에 저 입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임?
어, 떨어지면요 죽어요.
아마.
일로 와!
한마디 내 위치, 한마디 여기, 한마디 여기.
누구한테 말한 거야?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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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한마디,
응, 안 돼.
와!
응, 안 돼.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일 층, 한마디 일 층.
이게 이런다로.
나만 내 누구야?
<laughs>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죽었어?
<laughs> 찍었지? 하하하, 나의 이 실력에 뒤졌구만.
아, 봤는데.
아가, 밟았다. 나이스.
엿.
어,
아, 잠깐만, 이거.
어, 어, 에릭형!
이 쓰레기, 쓰레기. 도망가!
뭐, 무슨 일이야?
어.
어,
<laughs>
오.
사, 삼, 아, 누구야, 누구?
제발, 한 번만 더. 난데?
아, 씨.
어, 이거 뭐지 이거?
어, 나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갈 거야. 그래서 와!
헐. 아, 어딨냐, 석공?
석공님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내가 아니야, 포식자가.
어, 그래요?
석공 어딨어?
룰루룰루 룰루랄라
썰어버리게.
아유.
석공, 석공 일 층이지?
룰루랄라
어딨어, 어딨어?
룰루랄라.
일로와, 일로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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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야, 와봐, 가자. 어디 있어,
내 아니야.
아, 예, 위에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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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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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일로와, 일로와.
저 반칙 아니야? 지금 저거 내 포지션 알려주는 거?
석공의 시대 지하입니다. 그쪽이 아닙니다.
아니, 저거 말해주는 거 맞아?
그쪽이.
말해주는 거 맞아, 저거?
오늘 아따시아 기타.
어떤 시작이다.
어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안녕?
뭐야, 또?
어머머머머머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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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석공님 빨리.
아씨.
아! 안 돼.
저 미꾸라지처럼 존나 도망 잘 가네.
아,
어, 뭐야?
아!
캐리.
에릭의 캐리로 어찌저찌 두 점이나 따낸 가영팀. 그러나 한마드팀도 만만치는 않았다. 결국에 빠르게 두 점을 주고야만 가영팀.
석공, 석공,
소원권을 걸고 싸우는 이 치열한 결투의 막바지에 다다른 듯하다. 그렇다면 마지막 전투로 바로 가보도록 하자.
딴따라따단 딴따 더 월드.
아, 어? 어?
뭐야, 안 멈췄는데?
아? 어?
에릭 형?
아? 야, 너, 너, 어, 어디? 일단, 죽이러 올라가자.
어, 일 초.
딴딴딴딴딴.
안 돼! 안 돼, 나 안 돼.
석공님 튀어요! 어,
야, 죽여, 죽여,
그렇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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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사, 삼, 사, 일, 일. 너 못 잡죠?
나한테 오니?
죽었을래?
도망쳐!
<laughs> 도망쳐.
이게는다요?
죽어라.
미션하기!
어? 어?
어!
뭐야?
도망쳐!
아우!
어, 뭐야? 안 죽었는데?
석공님 잡아요!
죽어라.
석공님 잡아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 뭐야, 뭐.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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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설기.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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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씨, 어, 씨, 씨, 씨. 아, 저리, 저리 가!
이? 어?
야, 그거 밀면 어떡해, 밀면 어떡해.
때깔, 때깔.
나이스.
아니, 안 돼.
응, 튀어. 응, 튀었어. 응, 안 튀어?
안 돼, 저기다! 으, 어?
유머십.
응, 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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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튀어?
으, 아니, 잠깐만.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 맞아.
이거라니. <laughs> 사람한테.
어? 일로 와라!
이거라니, 사람한테.
아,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아, 이제 느린 분들밖에 없네, 저기.
어, 느린 분들밖에 없어.
아, 잠만요. 한 명 죽어주세요. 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아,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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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죽여, 죽여, 죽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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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응, 못 잡죠? 응, 못 잡죠? 아!
뭐야?
야, 연막탄 왜 뿌렸어?
<laughs>
나 뿌린 거 아닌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석고님 죽여버려요.
일로와, 일로와.
석고님 죽여요.
아, 여기, 딴 게 많네.
에리, 어딨나, 에리.
여기 있습니다.
에리, 에리.
예, 죽였어.
아, 씨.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전 억울해요. 원래 한마드 팀에 석공 대신에 코페가 들어오기로 약속이 되어 있어서 그거 조건을 듣고 전 승낙해서 들어가게 된 건데 갑자기 석공님이 글러브 끼고 한번 붙자고 들어오신 거라니까요. 아, 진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어떤 상황이냐면은 스파링을 뛰자고 저기 동네 체육관 그 관장님께서 말씀하셔서 스파링 뛰러 갔는데 상대역을 보니까 추성훈 선수가 글러브 건네면서 저한테 hello 하고 인사하는 기분이었다니까요. 와, 진짜 아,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오늘 컨텐츠 한마디 대 에릭이지만, 아, 한마디 대 가영이지만, 왠지 석공 대 에릭이 된 것 같아요, 이 기분.
<laughs>
어쨌든 다음 영상에 가영 벌칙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지금.
에이, 이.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